박수와 함성! 하주석! 이제 어느 정도 익히셨죠, 동작? 박수 치면서 하는 거예요. 박수 치면서. 박수 치면서. 누구?
하주석! 하주석!
자, 동작 어떻게? 손하트 만드세요. 네, 옆 사람한테 드려도 되고 치어리더한테 드려도 되고. 가볼게요. 손하트 들고.
하주석! 하주석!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하주석! 하주석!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하주석! 하주석 같은! 하주석 같은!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손하트 만들고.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하주석!
걸어가자, 걸어가자. 뒤꿈치, 뒤꿈치, 누구?
이도현!
누구?
이도현!
모르시는 분들 정리하세요.
이도현! 이도현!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확실하게 다시 한번 확실하게 뒤꿈치 누구?
이도현!
좋아요. 누구?
이도현!
누구?
이도현!
한화의 이도윤 힘차게 날려라 승리를 위하여 한화의 이도윤 힘차게 날려라 이도윤.
하나, 둘, 셋, 넷, 쉬고.
한화의 이도윤 힘차게 날려라 승리를 위하여 한화의 이도윤 힘차게 날려라 이도윤.
누구?
이도윤. 이도윤 안타. 이도윤 안타.
자, 이렇게 되면 1사 만루. 이게 다 여러분들 응원의 덕 아니겠습니까?